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제사 주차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도 저희들을 말씀으로 지켜주시고 예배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저희가 잘 받아서 저희 마음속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게 하시고 이 결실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 사탄에게, 어둠의 권세에게 매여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흥하고 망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흥하고 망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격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사사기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세 가지 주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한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열두 지파에게 다 분배가 되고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로 사사기가 시작되는데 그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열두 지파는 땅을 얻고 나서 방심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을 정복한 일 세대들은 신앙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 신앙의 힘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에 있었습니다. 요단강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건넜습니다. 그들은 강에 다리를 놓아서 자기 힘으로 건넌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리고뿐 아니라 아이성, 헤브론성, 하솔성 등 가나안을 정복하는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가나안의 성들을 붙였으므로 얻었던 승리였습니다. 그 은혜를 현장에서 목격했던 여호수아와 함께한 일 세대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의 생명이 다하여 떠나가고 이제는 가나안 정복 이 세대들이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점점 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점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은혜로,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즐거워서 노래를 부르면 기쁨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는 그 기쁨이, 그 자신감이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임재와 감동이 있을 때 찬양에도 힘이 있고 내 삶의 행동에도 힘이 있습니다. 교회의 사역이 얼마나 많습니까? 새벽 예배도 있고 각 부서 예배, 주일 낮 예배, 각종 훈련과 모임, 저녁 예배 속에서 지칠 법도 한데 찬송을 부르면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장년부, 중고등부, 어린이 유치부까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면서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손을 잡으시는 확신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은혜를 상실하면 이 모든 기쁨을 상실하게 됩니다. 근데 사사시대는 은혜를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사사들의 통치가 점점 인위적으로 바뀌면서 삼백오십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 정복당하고 때로는 아말렉에 의해 지배당하는 절망의 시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안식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은혜를 상실함으로 안식의 땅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사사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과 배교가, 배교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시대는 처음부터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와 일 세대 장로들은 순종함으로 믿음을 지켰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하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을 사사기 일 장 이 절이 보여주는데, 이 말씀은 놀랍게도 창세기 사십구 장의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시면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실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유다는 형제의 선두에 나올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가장 힘이 센 지파는 요셉 지파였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였고 아버지 야곱을 애굽으로 데려왔으며 그 형제들을 다 구해냈고 그들을 다 먹여 살렸습니다. 그 이후에 요셉의 장남 에브라임 지파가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선두에 놓였습니다. 에브라임이 주도권을 갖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일 등 공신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사기로 접어들면서 그의 주도권과 모든 특권이 유다 지파로 넘어갑니다. 그것은 앞서 보신 창세기 사십구 장, 사십구 장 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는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의 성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유다 지파는 계속해서 강성하여지고 모든 주도권을 쥐게 됩니다. 약속의 자손 유다 지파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시작하고 열두 지파의 주도권이 유다 지파로 돌아갑니다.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누가 힘이 있느냐, 어떤 사회 정당, 단체가 힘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약속, 그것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사역하는 가정, 직장, 사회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비전과 약속을 믿고 의지해 나가는 지파에게 주도권을 옮겨주신 것처럼, 주님이 주신 비전과 약속을 믿고 의지해 나가는 지파에게 주도권을 옮겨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도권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결론은 이 절에 보시면 그 후반부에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 이 땅을 정복하러 올라갑니까? 에브라임 지파입니까? 아니면 므낫세 지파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아니다, 유다 지파가 올라갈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가나안 그들의 적을 그들의 손에 붙였느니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산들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유다 지파가 되어서 찾아가는 교회가 되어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 이 땅에 죄악에서 허덕이는 영혼들, 사탄과 수많은 악한 세력에게 붙잡힌 영혼들을 주님께서는 우리의 손에 붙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다 지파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찾아가는 교회가 되어서 영혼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